정말 반갑습니다. 그런데 제가 그리 하라고 한 건 아닌데 이렇게 <laughs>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정말 죄송스럽습니다. 지금 우리 강영석 시장님께서도 행사가 너무 많아서 연말이어서 참석하지 못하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한복까지 가지런히 입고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음, 아, 있습니다. 예, 있습니다.
또 우리 안경숙 의장님, 이경옥 부의장님, 또 시의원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네. 아, 네. 예, 예.
또 우리 문화원장님 정말 역사적인 이곳에서 특히 문화원 원장님으로서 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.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상공회의소 권택현 회장님, 또 여성단체 회장님, 사회단체 회장님, 네, 그리고 멀리 대전에서 최영호 보이차 이야기 대표님께서도 함께 해주셨습니다.
그, 아저씨 라이닝 녹색 우리 있지? 어, 어, 사러 올 거야. 어.
그리고 우리 윤경환 회장님, 민주평통 상주 시협의회 회장님 아까 소개를 못 드렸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매년 이렇게 차 문화제를 하고 있습니다. 올해로 13번째를 하고 있는데요. 바람이 많이 부는 관계로 오늘 주 이제 내용은 헌공다례 의식, 그리고 임란 때 돌아가신 분들의 그것이 주 내용이고, 오늘 또 특별히 김석환 전희예술가님 오셔서 또 의미를 더 깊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 삼백다례원 회원들은 늘 가꾸고 수련해서 차 문화를 이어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추우시니까 찻자리가 6대 다류로 해서 마련되어 있습니다. 우리 최옥자 이사장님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저희들의 큰 기둥으로서 저희들에게 가르침을 많이 주시는데 오늘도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공부했던 다도대학원 우리 최희수 회장님과 강명 총무님 오늘 또 멀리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인사드릴 분들은 너무 많지만 제가 시간 관계상 또 날씨 관계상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련되어 있는 찻자리에서 따뜻한 차 드시면서 정답 나누시고 찻자리에서 다담의 꽃을 피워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